샬롬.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 한 주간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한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지난 주일이 대강절 첫 번째 주일이었습니다. 대강절 첫 번째 주일을 지냈다는 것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제 십일월 달도 한 주간 남았고 그리고 올해도 한 달 남겨져 있습니다. 대개 이쯤 되게 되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한 해를 정리하고 내년을 준비하게 되는 줄로 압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내년에는 어떤 일들을 목사로서 더 힘써서 행해야 되는가를 생각해 보게 되면은 오늘 함께 읽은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이 저에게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는 것이 저의 가장 기본적인 역할이 되겠지요. 그를 통해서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돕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특별히 우리 위더스 교회의 목표는 그리스도 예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성품을 닮아감으로 그리스도 예수가 이 땅을 사신 모습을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내고 그분의 사역과 그분의 섬김을 우리 삶에서 행하는 것이지요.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제가 지난 몇 년 동안 해왔던 시편을 묵상하는 그 일을 바탕으로 내년에는 시편으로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힘을 쓰고 싶습니다. 또 한 가지는 시편으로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시편으로 기도한 것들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한데 이를 위해서 잠언을 통해 실천적인 지혜를 얻는 일에 또 실천하는 일에 힘쓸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또 이를 통해서 오늘 골로새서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복음의 메시지를 함께 나눔으로 말미암아 복음 안에 우리가 머무는 것도 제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일이 제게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 살펴보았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우리는 신앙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이사야서와 예레미야서를 내년에도 또 나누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또 묵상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은 먼저 시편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은 신령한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찬양의 집합체입니다. 물론 포로 생활에 돌아온 이스라엘의 신실한 사람들이 이 시편을 순서대로 편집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영적 고뇌 역시 성령의 영감 가운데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런 시편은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공식적인 예배에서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단순한 글이 아니라 기도이며 노래로 불려지는 것이기에 음악의 매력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과 상상 속에 깊이 있게 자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시편의 내용들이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깊이 감동을 줄 수 있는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백성들은 시편의 한 구절을 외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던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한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은 시편을 즐겨 부르고 그 구절들을 암송하며 기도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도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각자 각자가 즐겨 부를 수 있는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시편의 구절들을 많이 외우고 있었고 그리고 그것을 기도에 사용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도 고린도 교회 안에도 각각 찬송시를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찬송시는 시편을 의미합니다. 그 시편을 외우고 그리고 그 시편을 의지해서 기도함으로 그들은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로 고린도 전서에 등장하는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기도는 시편 가운데 머물러 있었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그랬다는 것이 아니라 신실한 사람들은 여전히 그 고난 가운데서도 그 혼란 가운데서도 시편을 붙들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교회사에서도 등장합니다. 베네딕트 수도회에서는 시편을 빠짐없이 낭송하고 읽으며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은 이를 바탕으로 기도하도록 규정해 놓았습니다. 중세시대 동안 시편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친숙한 성경 구절이었고 평신도들이 손쉽게 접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성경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종교개혁 시기에도 시편은 교회의 갱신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모든 시편을 빠짐없이 사용해야 한다고 가르쳤고, 칼빈은 예배하는 회중들이 반드시 섭취해야 할 영양식으로 시편의 시가를 추천하기도 했습니다. 칼빈은 이렇게 써놨습니다. 성령님의 뜻은 온 교회를 아우르는 기도 양식을 가르쳐 주는 데 있다라고 그는 말을 했습니다.
신학자들과 교회 지도자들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나 공적인 예배를 드릴 때 시편을 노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편은 단순히 읽는 책이 아니라 그 안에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나누는 통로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을 가르치도록 설계되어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루터가 작은 성경이라고 부른 시편의 독특한 특성 때문입니다. 시편은 천지 창조에서부터 시내산에서 주어진 율법, 장막과 성전을 건립하는 것, 불성실로 인한 포로 생활을 거쳐 장차 만물을 대속하고 새롭게 하실 메시아의 역사에 이르기까지 구원의 역사를 아우릅니다. 또한 시편에는 교리적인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은 신학적인 내용을 전하는 도구에 그치지 않습니다. 한 교부는 어려운 것이 무엇이든지 이 한 권 시편에서 그에 맞는 말씀을 골라내어 병을 고칠 방법을 배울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시편은 삶의 다양한 상황을 포괄하고 있으며 인간이 직면할 수 있는 영적, 사회적, 감정적 환경을 미리 내다보고 준비시킵니다. 무엇이 위험한지, 무엇을 명심해야 되는지, 마음가짐은 어떠해야 하는지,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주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는지를 소개합니다. 시편의 기도와 노래들은 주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정확한 인식을 인생의 상황과 나란히 대비시킴으로써 일이 돌아가는 형편에 대해 올바른 균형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합니다. 삶의 다양한 사건과 환경을 하나님의 참모습에 비추어 해석하게 합니다. 시편은 이처럼 거룩한 가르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입문서이며 마음을 치유하는 구급상자이자 실질적인 생활 지침을 제공하는 최상의 안내서이기도 합니다. 제가 시편을 약에 비유하는 것은 다른 성경들과 구별되는 시편의 특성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시편에서 말하고 있는 기도 혹은 노래들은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도록 만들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을 반복적으로 활용하는 노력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순히 귀 기울이는 차원이 아닌 수행하는 행위로 전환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시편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고 시편에 자신의 기도를 담는 방식으로 하나님께 나갑니다. 또한 저 역시 몇 년간을 걸쳐서 너즈날 방송 등 또 교인들에게 내보내는 영상을 통하여서 시편 전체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마음 안에는 새로운 마음가짐과 헌신과 약속과 심지어 감정까지도 새롭게 아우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시편을 어떻게 실천하는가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시편 백삼십구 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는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을 이렇게 읽고 기도하는 것으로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분명히 마음의 동기를 살피시도록 하나님을 초청하고 성경이 요구하는 생활 방식에 기꺼이 동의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그 실천은 우리 개인의 삶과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영적 활동에 끌어들이게 합니다. 분명히 시편을 읽고 느낌을 받으며 기도한다는 것은 맹세와 약속을 통해 하나님께 자신을 헌신하고 간구와 수락의 표현을 통해 주께 의지하며 탄식과 불평을 통해 하나님 안에서 위로를 찾고 묵상과 회고 성찰을 통해 새로운 지혜의 관점을 얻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얻어진 지혜의 관점은 실천함으로써 우리 가운데 실제적인 지혜가 되어집니다. 시편에서는 감정, 고통, 기쁨, 찬양을 포함한 내용이 가득합니다. 시편은 우리의 경험을 하나님 앞에서 처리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반면 잠언은 모든 사고와 행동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실질적인 훈련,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따라 살아가게 하는 것들을 훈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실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잠언을 읽어왔지만 그 중심 메시지 중 하나에 대해 깊이 사고하고 실천해 본 적은 많지 않습니다. 더욱이 시편과 잠언을 연결해서 생각해 본 경우는 거의 드물 것입니다. 시편의 저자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했다면 잠언의 저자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삶으로 실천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성경을 약품 수납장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시편은 썩어가는 상처에 발라 새살을 돋게 하는 연고와 같고 잠언은 의식을 잃은 사람을 강한 냄새로 정신 차리게 하는 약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시편과 잠언을 통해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일을 다음 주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십이월을 거쳐 내년도에는 더욱더 이 일을 구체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교회는 복음의 전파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일 분에서 이 분 사이에 짧은 영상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보시고 또 그것들을 나눠줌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또 놀라운 효과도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일들을 위해서 지금까지 기도해 주시고 협조해 주셨지만 올해 남은 기간에도 그리고 명년에도 함께 말씀을 통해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